슬기로운 찐팬 생활 문파 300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발표한 김호중 앨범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할 차례입니다. 표지부터 노래까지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표지를 봤더니 금색 테두리로 돼 있어요. 소중하게 보관해달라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 사진이 흑백 사진이에요. 이 의미는 지금 현재의 모습 이런 것도 되겠지만 과거의 모습을 이렇게 들춰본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을 감고 있는 사진이에요. 눈을 감았다는 건 다양한 상징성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귀를 기울여 주세요 이렇게 이런 의미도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노래 속에 눈을 감은 이유가 나오더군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미복을 입었어요. 이 말은 트로트도 트로트지만 예전에 성악을 했었잖아요. 그런 거를 또 이렇게 암시를 하기 위해서 연미복을 입은 사진이 대표 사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번 앨범은 1번부터 15번까지 있는 앨범이고요. 제 생각에 1번부터 5번, 6번부터 10번, 11번부터 15번 3부로 나눠진 느낌이 들었어요. 1번 노래는 돛을 올리다 인트로입니다. 서두 부분이죠. 제목이 돛을 올리다. 이 의미는 항해를 시작하겠다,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탐험, 그런 의미의 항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2번 할머니, 이 노래가 실질적인 1번 노래라고 할 수 있어요. 할머니는 일종의 회상씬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상당히 또 중요합니다. 뮤직비디오에서 손숙이 할머니로 등장했었죠. 6번 트랙 백화에서 나레이션으로 또 한 번 등장합니다. 비가 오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이 가사는 8번 트랙 우산이 없어요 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3번 트랙은 태클을 걸지마 진성 원곡이죠. 이번에는 프로듀싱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이번 태클을 걸지마 노래의 특징은 지난 미스터 트롯 예선전에 부른 그 노래에 비해서 상당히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경쾌해졌어요. 템포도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태클이 걸려도 가볍게 뛰어넘겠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4번 트랙은 홀로 아리랑입니다. 홀로 아리랑에서 등장하는 홀로섬은 독도를 의미합니다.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같이 가는 것을 상당히 부각을 시킵니다. 3번 트랙 태클을 걸지마가 신나는 트로트풍이었다면 4번 홀로 아리랑은 상당히 구성진 국악 느낌이죠. 다양한 음악의 도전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5번 트랙 나만의 길은 일부의 끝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창작 성악곡으로 포함된 노래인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앨범뿐만 아니라 다음에 성악 앨범에 도전하겠다는 그런 암시를 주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먼 훗날 깊어진 강물 위에 담대한 나의 꿈을 띄우리라. My way. 김호중은 꿈을 위해서 상당히 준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뭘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차곡차곡 준비하는 과정이 엿보입니다. 깊어진 강물 위에 때가 되면 이런 의미겠죠? 담대한 나의 꿈을 띄우리라. 비로소 그때 되면 꿈을 띄우겠습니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이 되고요. 성악에 대한 꿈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 일부는 전반적으로 김호중 인생을 짤막하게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6번 트랙부터 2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2부는 김호중의 어떤 심리 상태 이런 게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6번 트랙은 만개. 만개의 뜻은 꽃이 활짝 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만개에서 표현되는 꽃은 혼자서 피기에는 환경이 썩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서 등장하는 꽃은 햇볕, 비, 따뜻한 온도 이런 조건이 갖춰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꽃을 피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꽃이 꽃만 피는 것이 목표일까? 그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만개하라, 흩날려라, 흩어져 가는구나. 저는 이 가사의 핵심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만개하라. 꽃을 활짝 피워라. 흩날리기 위해서 만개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꽃이 피고 있는 이 환경은 어떤 울타리 안에 갇혀진 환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꽃이 울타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만개해서 꽃씨가 되어 날아가야 되는 거죠. 여기서 꽃씨는 김호중의 어떤 노래 이런 걸 상징하는 거라 생각이 되고요. 흩날리는 거는 팬들에게 한 명씩 한 명씩 다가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개를 불렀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7번 트랙 나보다 더 사랑해요. 이 노래는 이미 선 발매된 노래이기도 합니다. 사랑 고백송으로 많이 부르는 노래죠. 그런데 가사를 또 이렇게 싹 들여다보면 6번 만개하고 연결이 되는 노래예요. 볕이 안 드는 고된 삶의 틈에도 손 내밀어 주세요. 볕이 안 드는 고된 삶의 틈이란 6번 만개에서 주어지는 꽃들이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개에서 햇볕이 더 들어오고 또 적당한 비가 오길 바라잖아요. 7번 나보다 더 사랑해요에서 팬들에게 손을 내밀어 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이 말은 빛을 내려주시고 비도 내려주고 적당한 온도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2부는 전반적으로 좀 처절하죠. 그리고 발라드풍으로 또 노래를 부릅니다. 김호중에게 노래란 현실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는 장치입니다.
내 노래를 들어주세요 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 노래를 들어줘야 김호중은 비로소 살아날 수 있습니다. 8번 트랙은 더블 타이틀인 우산이 없어요 입니다. 저기 저 골목길은 우리가 함께 있던 모든 게 그대로인데 나는 변해버렸네. 그 큰 변화란 미스터트롯 4위 이런 의미도 있을 듯 합니다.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나는 우산이 없어요. 빗물 속에, 빗물 속에 이젠 잘 가요, 내 사랑. 일단 가사 전반부에 저기 저 골목길이란 가사가 나오잖아요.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이 부분은 그 골목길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장소가 비가 온다는 게 아니라 특히 그 장소에서 비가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가 오는 장소, 사람은 자세하게 언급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헤어진 이후에 비가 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우산이 없어요. 비가 오는데도 반겨주는 사람이 없고 우산을 받쳐주는 사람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 가사가 상당히 좀 상징적이더라고요. 나는 우산이 없어요. 그 자리에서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다. 또 이런 걸 의미하잖아요. 빗물 속에 빗물 속에 이젠 잘 가요 내 사랑. 이제 비 오는 그 골목길을 벗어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골목길만 벗어나면 비가 오지 않겠죠. 그리고 우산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젠 잘 가요 내 사랑. 여기서 내 사랑은 그 정들었던 장소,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이별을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9번 트랙은 백화입니다. 백화란 하얀 꽃, 할머니를 꽃으로 표현했다고 보면 되겠죠? 할머니 뮤직비디오에 출연했던 배우 손숙이 나레이션으로 또 참여를 합니다. 꿈에서만 볼 수 있는 꽃, 꿈에서만 피어있는 꽃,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꽃을 의미하고 꿈속에서만 볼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 우리가 앨범 표지 사진을 보면 눈을 감고 있잖아요. 눈을 감아야 볼 수 있다. 그런 의미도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손숙이 나레이션하는 대사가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아이야, 난 간절히 원했다. 보랏빛 세상이란 태초에 없었고 연약한 인간의 삶이란 그저 위태로운 꽃잎 같아. 어찌 보면 꿈속에서 할머니 만나는 게 마지막인 듯한 그런 대사입니다. 보랏빛 세상이란 태초에 없었다. 보랏빛 세상이란 김호중 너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김호중이 부른 노래가 꽃씨가 돼서 점점 점점 퍼져나가면서 보랏빛으로 지금 현재 물들어가고 있죠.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호중은 변화가 시작돼요. 10번 트랙은 희망가입니다. 희망가는 미스터 트롯 패밀리가 떴다 에서 부른 팀미션 곡입니다. 그 당시에는 4명이 불렀지만 이번 앨범에서는 김호중 솔로 모드로 편곡이 되었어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희망가에서 희망은 꿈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가사에서 계속 희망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김호중 대답은 노래라고 할 것입니다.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아무리 부귀와 영화를 누리더라도 노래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는 뜻이겠죠. 희망가는 2부의 마지막 곡이라 할 수 있습니다.
3부 첫 노래는 11번 트랙 너나 나나. 원래 진시몬이 김호중을 위하여 쓴 노래라고 하는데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발표를 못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리메이크 곡으로 다시 불려지게 됩니다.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10번까지 상당히 복잡하게 생각했었잖아요. 그런데 3부 너나 나나부터 속 편하게 생각해라. 너 왜 이렇게 머리 아프게 생각을 하니? 그런 의미겠죠. 그리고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엄청 이제 신나게 변해요. 12번 트랙 애인이 되어줄게요. 이 노래는 3부의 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통 트롯이고요. 엄청 또 신납니다. 행사에서 많이 불려질 것 같아요. 사랑이 되어줄게요. 사랑이 되어주세요. 내가 당신 애인이 되어줄게요. 여기서 애인이라는 어떤 치유, 힐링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프면 기대고 고민이 있으면 고민을 털어놓고 그런 의미겠죠. 13번 퇴근길은 직장인들의 어떤 일상 이런 느낌을 표현을 했어요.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기에 반잔 남기고 간다. 나는 아직도 꿈이 있는데 저기 별처럼 빛이 나는데. 회사원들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다룬 것이 아니라 꿈을 이야기합니다. 10번 트랙 희망가에서 꿈을 계속 물어봤듯이 퇴근길에서도 꿈을 물어봅니다. 김호중이 꿈을 이루어 가듯이 퇴근길을 통해 일반인들도 꿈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것이 느껴집니다. 14번 트랙은 고맙소 오케스트라 버전입니다. 고맙소는 미스터트롯 파이널 인생곡이었죠. 이번 앨범에서도 마지막을 장식하는 노래입니다. 스케일이 상당히 커졌어요. 1번 트랙에서 배를 띄우고 항해를 하잖아요. 14번 트랙까지 오면 규모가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이번 앨범에서는 우리 가, 우리 가족, 우리 팬덤, 아리스들을 위하여 고맙소, 늘 사랑하오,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라고 외치는 듯 합니다. 15번 마지막 트랙은 새로운 항해. 이야기의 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항해라는 제목이 붙습니다. 새로운 항해는 더 열심히 또 준비를 해서 팬들을 위하여 찾아가겠다라는 굳은 의지가 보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김호중 앨범을 1번부터 15번까지 가사를 중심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김호중 앨범은 1번부터 15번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한 번 정도는 1번부터 15번까지 천천히 들어보기를 권장합니다. 슬기로운 찐팬 생활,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